자, 지금 검찰총장과 서울중앙지검장 간의 갈등이 좀 일어났습니다. 저는 참 너무 안타깝고 기가 막힌 게요.
네네.
왜 이 이번 우리가 전당대회도 그렇지만 왜 김건희 여사의 문제가 왜 지난 여당을 분열시키고 지금 여당에 지금 한동훈 뭐 대표마저도 이렇게 내치게 되는 그런 이걸 만들었고 또 지금 검찰 내부에 또 이게 검찰총장과 이 중앙지검장이 싸우는 이런 양상으로 또 가버렸습니다.
네네.
도대체 이 문제가 뭔데? 그 핸드백 삼백만 원짜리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여당 전체를 흔들어내는가? 진짜요. 아무것도 아닌 문제를 문제를 계속 키워서 우리가 몸에 상처 조금 나면요, 대일밴드 바르면 끝납니다. 그냥 며칠 있으면 아물어요. 근데 아니라 상처를 계속 긁어갖고요, 이제는 뭐 치유할 수 없을 정도로 만들어버려요. 저는 그게 너무나 가슴이 아픈 거예요. 또 이거를요, 또 뭐 이렇게 비판하고 그러면 또 왜 여사를 비판하냐 뭐 어쩌고 하는데 한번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네네.
여러분, 이번 진짜 지난 총선 과정도 그렇고 이 당정 간의 갈등도 그렇고 지금 이 검찰청 내부의 갈등도 그렇고 모두가 거기에서 비롯된 거 아닙니까? 사과 한마디 하고 그냥 끝내버렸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을 지금 또 이 검찰총장 이원석 총장은 물론 누가 뭐 잘잘못 따지면 있겠습니다만은 어쨌건 이 문제가 지금 우리 국정 운영과 정부 시스템에 완전히 발목을 잡고 있는 문제가 돼버렸잖아요.
네네. 저는 너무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 삼백만 원짜리 파우치 하나가 국가적인 손실은 삼 조, 삼십 조, 삼백 조 이 정도 그게 된 것이 아닌가. 그 다음에 지금 너무너무 그 뭐라 그럴까 황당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어차피 검찰에서는 불기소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그 디올백 받은 거, 디올 파우치 받은 거는 법에 규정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죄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이거는 민주당도 인정하는 거예요.
맞아요.
민주당이 인정하는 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음.
민주당에서 법안을 발의했어요.
네.
어떤 걸 발의했느냐? 그 부정청탁금지법, 이른바 김영란법 개정안을 발의했어요.
음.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렇게 공직자의 부인이 이런 걸 받아도 형사처벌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규정이 신설된다는 이야기고, 그 이야기는 뭐냐면 거꾸로 이야기해보면 지금 규정으로는 김건희 여사 영부인에 대해서 형사처벌할 수 없다 이거거든요.
음흠. 네.
그 다음에 도이치모터스도 마찬가지예요. 도이치모터스 관련해가지고 지난주에 정청래하고 이성윤이 싸웠잖아요. 왜 싸웠습니까?
네.
정청래가 막 신경질이 나는 거야.
음.
아, 도대체 이성윤 검사장 당신은 이거 수사를 갖다가 도대체 어떤 식으로 했길래 이 모양이냐?
음. <laughs> 음.
그야말로 이 모양이냐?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이 모양이냐.
그러니까 이성윤도 지지 않고 이야기한 거야.
어.
아니, 당신은 만주 변호사라 잘 모르는 모양인데 검찰총장 부인 그 수사하는 게 소환하는 게 그게 쉬운 줄 아냐?
음. 음. 네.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네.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성윤 그 의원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일 년 육 개월 동안 중앙지검의 검사장이었고요.
음. 그렇죠.
그 이천이십 년에 뭐가 있었냐면 뉴스타파에서 김건희, 최은순 모자, 모녀 그 무슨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 가지고 문제가 많다 엄청나게 떠들 때였어요.
음. 맞아요. 음흠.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 수사지휘권 배제한다. 그, 그런 것까지 있지 않았습니까?
음. 네네.
그러니까 그때 그 담당했던 중앙지검장이 지금 이창수 검사장 역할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
음.
이성윤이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성윤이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할 수 없었다는 이야기거든요.
음흠.
그 이야기는 뭐냐면 결국은 도이치모터스도 자기네들이 아무리 샅샅이 이렇게 그 조사를 갖다가 해봤는데 영부인에 대해서 혐의를 찾을 수 없었다는 이야기였단 말이죠.
음흠.
그러면은 그 이런 것들만 봐도 이제 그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할 수밖에 없고 그건 지극히 지극히 당연하고 마땅한 건데 이럴 때 제가 봤을 때 너무 정무적 감각이 없다.
네. 네.
이럴 때 그냥 영부인이 공개적으로 나와서 비공개도 아니고 중앙지검에 공개적으로 나와서 그냥 포토라인 한 번만 딱 서주시고 고개 한 번만 서주면 그 숙여주면은 이 게임, 이거는 게임 다 끝났어요.
음. 음. 네. 게임 끝이에요.
왜냐? 지금 이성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검찰총장 그 부인을 소환한 게 그렇게 쉬운 줄 아냐? 그래서 못했다 이야기했잖아요.
음. 음.
그런데 지금, 지금 검찰은 이창수 검사는 뭘 했다는, 이창수의 중앙지검, 이원석의 검찰은 뭘 했다는 것이냐? 대통령, 현직 대통령의 현직 영부인을 포토라인에 세웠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비교할 수 없는 일을 갖다가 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했으니까 더 이상 볼 것도 없다. 게임 끝내자. 그러면 민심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뀌었을 텐데 왜 이거를 그 제삼의 장소에서 하는 것처럼 해서 뭔가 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숨기는 것처럼 이런 모습을 갖다가 왜 보였는가?
네.
저는 그게 너무너무 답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국민들은요, 굉장히 법적인 공정과 상식에 대해서 정말 지난 우리가 조국 사태를 거치면서 정말 기준이 명확하게 갖고 계세요. 우리 국민들은 그 어느 권력 있는 자의 특권에 대해서 굉장히 이 그 비판적으로 많이 보십니다. 그걸 또 기반으로 해서 이 정권이 세워진 바로 이 주춧돌이 바로 그겁니다. 공정과 상식과 법치주의는요, 바로 윤석열 정부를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저는 핵심적인 어떤 이 주춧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흔들려 버리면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런 뭐 김건희 여사 조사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게 무리인가요? 잘못된 건가요? 이게 야 어디 지금 감히 이 여사를 갖다가 야 함부로 어, 검찰청에 수사하라고 하냐? 이게 무리 이야기인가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 누군가 잘못을 했으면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을 했으면 똑같은 어떤 기준에 따라서 처벌받는 것이 우리 국민 모두가 원하는 것이고 그거를 윤석열 정부가 해줄 것이라고 정말 국민들은 기대하고 이 정권에 표를 준 거 아니겠습니까? 제 말이 틀렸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서 국민들은 실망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결론이 뻔한 사건입니다. 이미 처벌이 안 된다고 결론이 뻔한 사건이에요. 그렇다면 국민은 그 절차의 공정성을 보는 거거든요. 이 절차에서 그래, 그 정도 하면 됐지. 아무리 그렇지만 영부인한테 그렇게가 뭐 또 조사한다고 그러냐? 이렇게 나오도록 만드는 게 이게 정무적인 어떤 판단이고 여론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한동훈 대표도 이야기했지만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다는 부분이 바로 그 지점이지 않습니까? 자, 제이 부속실도 아직 그렇게 이번에 네 명의 당권 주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만들 생각이 없어요. 저는 그래서 정말 이 정 변호사고 저도 그렇고 답답한 마음을 자꾸 전하는 이유가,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하면 너네들 지금 뭐 대통령실 비판하고 뭐 대통령하고 뭐 척질라고 그래? 뭐 이런 또 이 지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야기하는 게 대통령하고 사이가 안 좋고 척질라고 하는 이야기인가요? 바로 윤석열 정부의 기반과 튼튼한 어떤 이 기반들을 우리가 다시 갖추자고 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거를 마치 지금 잘못된 주장이냐 그냥 옹호만 한다고 해서 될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국민 일반적 눈높이에서 바라봐야 되는 것이고요. 지금 검찰총장과 지금 중앙지검장, 물론 중앙지검장 입장에서 보면 아니 뭐 우리가 수사 열심히 했는데 이러냐 하겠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하게 놓친 게 있어요. 바로 제가 했던 부분입니다. 수사 잘하는 거 이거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들 의무만 보는 거예요. 문제는 국민 전체의 여론과 국민 전체의 판단을 중심에 놓고 검찰이 생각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걸 못했기 때문에 지금 검찰총장이 저렇게 지금 어떤 면에서 보면 갈등을 빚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애정이 있으니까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애정이 없으면 아이 뭐 그러든 말든 뭐 지지율 떨어지든 말든 앞으로 어떻게 되든 말든 신경 안 쓸 텐데 그게 아니고 저희는 윤석열 정권이 반드시 그 성공해서 정권의 승리라고 하는 건 뭡니까? 정권이 성공한다는 건 뭐냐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정권 재창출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지지율이 높다고 정권이 성공한 겁니까?
네.
문재인 정권이 성공했습니까? 문재인 정권은 철저하게 실패한 정권이에요.
음.
정권입니다. 왜냐하면 뺏겼잖아요.
네.
그런 일이 윤석열 정권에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진정으로 정부의 성공을 바라고 진정으로 우리 보수의 어떤 이 가치와 보수의 재건을 바라는 사람이 누구인지는 어, 차차 밝혀질 겁니다. 당장의 어떤 쓴소리, 당장의 좋은 소리를 한다라고 진정 그 사람이 어, 이 보수와 어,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어, 이 사랑하는 분들의 어떤 이 바람을 따르는 것인지 아마 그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우리가 비록 어려움이 있더라도 쓴소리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같은 쓴소리 하는 사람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지만이 그래도 아, 쟤들 말이 나중에 보니까 맞구나 라는 생각들, 저희가 왜 이번 쭉 지난 이 경선 기간 동안 저희들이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들, 이야기한 것들 틀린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희들이 예측했던 게 별로 어긋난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그만큼 저희가 민심의 중심에서 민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민심이 뭔지를 들으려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그런 자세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들 뭐 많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꿋꿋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도 계속 쓴소리 좀 하고 올바른 소리 좀 하고 그렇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